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전 마지막 원격 수업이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배운 것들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필기를 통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옆에서 이제 필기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화학 단원, 우리 원소들의 주기성과 화학 결합 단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큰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삼 단원 첫 번째에서 배웠던 내용이 무엇이었나요? 네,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원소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이 원소들을 분류하는 방법에 따라서 어떠한 이제 어떠한 분류 방법을 나타낸 표가 있었는데 우리는 이것을 주기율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주기율표는 크게 두 가지에 따라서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구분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로 가로줄인 주기로 구분될 수 있고, 두 번째로 세로줄인 족으로 구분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배운 범위 안에서는 주기는 이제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사 주기 등등등 해서 총 약 칠 주기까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배운 족 중에서는 일 족, 이 족, 그리고 삼 족부터 이제 십이 족까지는 우리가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해서 총 십팔 족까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원소들이 몇 주기 몇 족에 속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십 명 혹은 스물한 명이 모두 배운, 모두 이제 각자 작성한 원소 카드가 있을 거예요. 그 원소 카드에 따라서 일 번인 수소, 이 번인 헬륨, 삼 번인 리튬, 사 번인 베릴륨 이런 식으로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죠? 그렇죠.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그리고 아르곤, 칼륨, 칼슘, 그리고 이제 이십일 번을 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십삼 족에 있는 갈륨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 또 우리가 추가적으로 브로민과 아이오딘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주기율표, 즉 주기와 족에 따라서 각 원소들의 특징에 따라 이제 분류를 해놓은 표를 우리가 주기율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그런데 주기율표를 그릴 때 왜 왜 이렇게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그린 것이 아니라 수소와 헬륨 사이에 빈 공간이 있고 또 베릴륨과 붕소 사이에, 마그네슘과 알루미늄 사이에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띄어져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었죠. 자, 그것을 이야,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한 가지 짚고 넘어야 가야 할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음, 이거 기억나시나요? 같은 족에 있는 원소들은 모두 성질이 비슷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예시로 크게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었어요. 자, 첫 번째 경우는 바로 이 경우입니다. 일족에 속해 있는 금속들, 리튬, 나트륨, 칼륨, 이 금속들 같은 경우에 여기에 속하는 경우가 있었죠. 잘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리튬, 나트륨, 칼륨 이쪽에 있는 일족 원소들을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뭐였죠? 네, 바로 음, 지금 안 써지네요. 자, 바로 알칼리 금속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 이 알칼리 금속은 크게 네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첫 번째 특징부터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이제 여러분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 색깔 모두가 어떤 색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렇죠. 이렇게 나트륨, 리튬, 칼륨 모두 은백색을 띠는 광택을 가지는 금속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이 금속을 한번 잘라봤었죠. 자, 금속을 잘랐을 때 어떤 바, 변화가 생겼느냐? 자, 이 금속들, 리튬, 나트륨, 칼륨들은 이제 칼로 잘랐을 때 쉽게 잘릴 정도로 굉장히 무른 금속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뭐였을까요? 여러분들이 언젠가 한번 학교에서 실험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말을 했었는데 바로 물에 넣었을 때입니다. 자, 물에 나트륨이나 리튬, 칼륨 조각을 쏙 넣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났었죠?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큰 폭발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일족에 있는 알칼리 금속들은 물이나 혹은 이제 물이나 산소, 산소와 굉장히 격렬하게 반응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무엇이었을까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음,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변하는 용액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용액으로 우리는 지시약인 페놀 프탈레인 용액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무색 투명한 페놀프탈레인 용액에 알칼리 금속을 넣게 되면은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느냐? 바로 용액의 색깔이 무색에서 붉은 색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결국 의미하는 것이 뭐였냐? 바로 어, 리튬, 나트륨, 칼륨과 같은 알칼리 금속들은 페놀프탈레인 용액에 넣었을 때 염기성을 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알칼리 금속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배운 부분이 있다면 바로 십칠 쪽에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십칠 쪽에 플로린, 염소, 그리고 브로민, 아이오딘과 같은 친구들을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있었죠. 바로 할로젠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불렀습니다. 자, 이때 할로젠 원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어, 각각은 조금 조금씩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아이오딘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고체 상태였고, 브로민 같은 경우에는 갈색인 액체 상태, 그리고 염소나 이제 플로린 같은 경우에는 황록색의 기체 상태를 띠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이렇게 고체, 액체, 기체 상태마저 다 다른데 어떠한 공통점이 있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은 바로 다른 원소와 격렬하게 반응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과 같은 경우에는 이 원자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다른 원소들과 결합하여서 존재를 한다. 특히 나트륨, 칼륨, 리튬과 같은 저기 일 족, 이 족에 있는 금속들과 굉장히 반응을 잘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지금 색깔 잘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자면은 아이오딘은 보라색 고체, 그리고 브로민은 적갈색, 적갈색 액체, 그리고 위에 있는 어, 염소 기체와 플루오린 기체는 황록색 기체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동시에 배우고 나서 또 한 가지 경우를 더 배웠는데 어떤 것이 있었는지 기억나나요? 음, 바로 십팔 쪽에 있는 이 기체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배운 십팔 족 기체는 크게 헬륨, 네온, 아르곤 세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는 이 친구들을 뭐라고 하느냐? 바로 비활성 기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비활성 기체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네, 이 비활성 기체들은 가장 안정한 원소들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때문에 어, 다른 것과 잘 반응을 하지 않는다라는 특징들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을 때 각각의 주기와 족에 해당하는 음, 의미가 있다고 했었어요. 자, 그것이 뭐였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같으면은 전자배치를 다 그려보면 좋겠지만은 여러분들 각각 각자가 가지고 원소 카드를 보고 전자배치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자, 보게 되면은 지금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 같은 경우에는 최외곽전자, 즉 원자가 전자가 총 몇 개일까요? 네, 원자가 전자가 총 한 개죠. 그리고 이족에 있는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경우에는 원자가 전자가 총 두 개. 십삼 족, 십사 족에 있는 어, 원소들은 각각 원자가 전자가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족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원자가 전자의 수가 족의 일의 자리 숫자와 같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단 여기서 예외가 되는 게 하나 있었죠. 단 헬륨은 원자가 전자가 몇 개라고 이야기를 했었, 했었나요? 원자가 전자가 총 두 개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기가 의미하는 것은 뭐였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주기는 전자 껍질 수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전자 껍질 수라는 게 뭐였는지 다시 한번 살짝 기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웠을 때 어, 학교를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했었어요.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는 크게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 사이에 있는 삼 점 삼 층이라던가, 아, 삼 점 삼 층 이쪽이네요. 삼 점 삼 층이라던가 혹은 이 점 칠 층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공간이다. 사람은 오로지 자연수로 되어 있는 숫자층에서만 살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와 비슷하게 전자들도 전자들이 돌아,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가운데 동그랗게 원자핵이 하나 있다라고 했을 때 전자껍질은 계속해서 채워나갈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전자껍질을 채워나가면서 한 가지 우리가 이야기를 했던 것이 각 전자껍질마다 최대로 채워질 수 있는 전자의 개수가 정해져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자껍질에는 최대 두 개까지 찰 수 있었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전자껍질에는 최대 여덟 개까지 찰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자들이 전자껍질에 채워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원자들이 결정되게 되는데, 주기에서 의미하는 것이 바로 전자껍질의 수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십팔 쪽에 있는 헬륨, 네온, 아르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길래 안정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전자배치를 그려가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륨과 네온 그리고 아르곤의 전자배치를 딱 그려봤을 때 헬륨은 이런 식으로, 네온은 이렇게 두 개의 전자껍질이 있고 아르곤은 하나, 둘, 총 세 개의 전자껍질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전자가 총 몇 개가 되느냐? 헬, 아, 이때 전자의 수는 결국 양성자 수와 같다라고 이야기했었고, 이 양성자 수는 결국 원자 번호와 같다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헬륨은 몇 번 원소일까요? 네, 헬륨은 이 번 원소이죠. 그래서 전자가 총 두 개 존재하고 있고, 네온은 몇 번 원소일까요? 네, 여러분들이 세어봤을 때 네온은 총 십, 십 번 원소이기 때문에 안쪽에 두 개, 바깥쪽에 여덟 개, 총 열 개의 전자가 차 있습니다. 그럼 아르곤은 몇 번 원소일까요? 아르곤은 십팔 번 원소이기 때문에 가장 안쪽에 두 개, 그리고 두 번째 껍질에 총 여덟 개, 그리고 세 번째 껍질에도 총 여덟 개의 전자가 차 있는 총 열여덟 개의 전자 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십팔 족 원소들이 가지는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십팔 족 원소들은 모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느냐? 바로 원자가 전자가 어, 빈틈없이 채워질 수 있을 만큼 꽉 채워져 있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자가 전자가 꽉 채워져 있다면 다른 원소들, 원자들에게 전자를 주거나 받을, 받을 필요가 굳이 없겠죠. 그래서 모든 원소들은 이제 비활성기체, 즉 헬륨, 네온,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헬륨, 네온, 아르곤을 열심히 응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이 친구들은 이제 자기들도 안정해지고 싶어서 난리가 나고 있겠죠. 그러면 안정해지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방법, 방법이 무엇이 있느냐? 바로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온 결합입니다. 이온 결합이란 무엇이냐? 바로 이온 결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포인트인데요. 금속과 비금속 원소가 결합한 상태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때 금속은 주로 전자를 잃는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은 주로 전자를 얻는 음이온이 되는 것이죠. 즉 이온 결합이라는 것은 전자를 한 명은 아, 한 원소는 완전히 주고 한 원소는 완전히 받아버리는 그런 관계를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장 많이 쓰이는 나트륨과 염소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나트륨은 원자 번호가 이제 십일 번이기 때문에 총 열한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염소 같은 경우에는 총 몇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을까요? 원자 번호를 한번 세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트륨은 총 열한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고 염소는 총 열일곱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나트륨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자, 십팔 족 원소, 즉 나트륨과 같은 족에 있는 어, 네온의 전자 배치와 같은 배치를 가지고 싶어 해요. 그러면 나트륨이 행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첫 번째, 전자 한 개를 버린다. 그리고 두 번째, 최외각 전자를 완전히 채우기 위해서는 전자 일곱 개를 가져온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전자 일곱 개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전자 일곱, 아, 전자 일곱 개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전자 한 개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트륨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바로 음, 잘 보이지 않는군요. 바로 전자 한 개를 버리는 선택을 합니다. 전자 한 개를 어디로 버리느냐? 자, 이렇게 바깥으로 버리고 얘는 양이온을 띠게 되고요. 염소 같은 경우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전자 한 개를 얻거나 전자 일곱 개를 버리는 경우가 있겠네요. 자, 첫 번째, 전자 일곱 개를 버린다. 그리고 두 번째, 전자 한 개를 가져온다. 두 가지 경우가 있겠는데 염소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더 편할까요? 그렇죠. 염소는 전자 일곱 개를 버리는 것보다 전자 한 개를 가져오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트륨으로부터 나온 전자가 어디로 가게 되느냐? 으, 이제 염소의 빈 자리에 전자가 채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염소는 음이온을 띠는 음이온을 띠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양 금속이 금속에서 출발한 양이온과 비금속에서 출발한 음이온이 서로 합쳐져서 함께 다니는 것을 우리는 이온 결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서로 다른 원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금속과 비금속이 만나면 이런 결합이 가능하지만 만약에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난다면은 어떻게 결합을 해야 될까요? 비금속과 비금속은 서로 전자를 주고받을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어 이제 휴게소에 가면 공용 화장실을 따로 쓰듯이 이 친구들도 전자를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공유 결합이라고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공유결합 상에서는 비금속과 비금속은 이온으로 분류되지 않고 그 자체가 하나의 원소로 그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결합을 하느냐를 한 가지 보여주자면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어, 일족에 위치한 비금속인 수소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자껍질이 총 한 개 있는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그려놔 볼까요? 음. 그럼 수소는 최가, 원자과 전자가 총 몇 개죠? 그렇지. 이 수소도 한 개, 그리고 옆에 있는 저 수소도 한 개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수소들이 이제 전자를 왔다 갔다 하기에는 어, 어떤 부작용이 가지고 있느냐? 물론 전자 하나를 이쪽으로 주게 되면은 파란색 전자를 가진 수소는 이제 두 개의 원자과 전자를 가지기 때문에 안정하지만, 이제 반대로 전자를 주는 입장에 있는 수소는 전자를 받지도 주지도 않는 애매한 위치가 되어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이 둘은 결합할 수가 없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되냐? 바로 전자를 공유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수소가 서로 가까이 붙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게 되느냐? 조금 더 크게 그려볼게요. 두 개의 수소가 가까이 붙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자, 왼쪽에 있는 수소의 전자는 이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수소의 전자도 이쪽에 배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수소는 이제 원자 껍, 원자에 있는 전자 껍질을 봤을 때 총 몇 개의 전자가 존재하나요? 그렇죠. 총 두 개의 전자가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수소, 수소의 전자 껍질에는 총 몇 개의 원자가, 전자가 존재할까요? 그렇죠. 총 두 개의 원자과 전자가 존재합니다. 수소 같은 경우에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져야지 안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원자과 전자가 두 개인 상태가 될 때 가장 안정하게 되고요. 이때 전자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공유결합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공유결합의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어떤 것을 들었으냐, 들었느냐? 바로 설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설탕의 분자식은 C 여섯 개가 아니라 C 열두 개, H가 스물두 개, 그리고 O가 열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각각의 원소들을 다 하나씩 봤을 때 얘도 비금속, 얘도 비금속, 그리고 얘도 비금속이죠. 그렇기 때문에 설탕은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 물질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어, 이온결합의 가장 대표적인 물질로는 이 친구가 있었습니다. 바로 소금, 즉 우리가 쓸 때는 염화나트륨인 엔에이씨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이 소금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이제 나트륨이 금속, 그리고 자, 나트륨이 금속이 되고 염소가 비금속이기 때문에 이 두 친구들은 서로 이온 결합을 하고 있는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때요? 소금과 설탕 모두 흰색 고체, 흰색 고체 가루 형태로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쌤이 저번에 순두부찌개 예시를 든 거 혹시 기억나나요? 자, 순두부찌개. 이렇게 쌤이 순두부찌개를 해 먹으려고 열심히 했었는데 여기 넣어줘야 되는 게 설탕이 아니라 소금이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 흰색 가루가 소금인지 설탕인지 지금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써줬느냐? 두 가지, 물과 전기를 가지고 한번 구분을 했었죠. 자, 우선 첫 번째로 고체 상태일 때의 전기 전도성을 비교해보고자 합니다. 고체 상태일 때 전기가 통하는 물질은 소금과 설탕 중에 어떤 것이었나요? 네, 그렇죠. 설탕과 소금 모두 전기가 통하지 않았고요. 그렇다면은 액체 상태 혹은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수용액과 액체 상태에서 이제 소금이랑 설탕 중에 전기가 통하는 물질은 어떤 거였나요? 네, 그렇습니다. 소금은 전기가 통하고 전기가 통하고 설탕은 전기가 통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일지 한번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용액에 있는 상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우리가 칠판에서 수업 시간에 그림도 그렸지만 칠판에서 말했듯이 이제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녹아 들어가게 되면은 각각 이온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 이렇게 전기를 걸어줬을 때 음이온은 플러스극 쪽으로, 양이온은 마이너스극 쪽으로 당겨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때 이온결합 물질은 이온들이 자유롭게 다니면서 전기가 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반면 설탕과 같은 공유결합 물질은 물에 녹아 있어도 이 자체 원자들이 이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처럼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는 있지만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를 걸어줘도 이온 혹은 여기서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따로 띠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이동을 하지 않게 되고 얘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소금은 왜 고체 상태에서 전기가 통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었나요? 혹시 기억이 납니까? 음, 소금과 같은 이온결합 물질들은 이제 고체 상태일 때 이온 상태로 이제 존재를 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이온들이 사방으로 빡빡하게 묶여 있는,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통하기 위한 조건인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게 되고요. 이 이온들이 움직일 수가 없어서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지난 한 달, 한 달 이상, 약 두 달 동안 이 화학 결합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것을 배웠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선생님이 지금 시험 문제를 내고 있는 중이어서 어, 수업 시간 이제 댓글로 질문을 해주셔도 잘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중간중간에 오개념으로 잘못 말했던 정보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선생님이 그것에 대해서는 수정사항을 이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중간고사 전 마지막 통합과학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시험 화이팅 하세요. 선생님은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